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경기들을 바탕으로 부족한 부분과 해결 방향성을 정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 우리 GMFC는 선출 없는 순수 아마추어 팀이지만 단순 즐겜, 친목 축구만을 위한 팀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현재 스폰서도 있고 대회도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친분 없는 선출을 영입해가면서까지 잘하고 싶은 생각은 아직 없고요. 현재 우리 팀원들이 평생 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취미라도 솔직히 스포츠는 이겨야 재밌지 않나요? 다 같이 성장해서 즐겁게 축구하면 좋겠습니다. 자, 최근 몇 경기 3백이 어렵다고 하지만 가능성이 보여서 연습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아직 이해도가 너무 부족하고 자리도 못 잡아서 장점은 못 살리고 단점만 드러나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아직 3백을 완성할 시간이 부족하다고 판단했고 당분간 보류하고 다시 원래 포메이션으로 돌아가야 할 듯합니다. 원래 포메이션에서 디테일을 올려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한 단계씩 밟아나가면서 팀 분위기를 한 방향으로 잡고 가겠습니다. 물론 제 말이 정답이 아닐 수도 있고 의견이 갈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팀에서 경기장 내에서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A를 주장하고 있지만 누구는 A보다 C가 부족하다, 그냥 C부터 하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데, 그런 의견을 제시하는 것보다 빠르게 A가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C로 B로 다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한 쿼터 만에 바로 첫 A 단계를 성공했다면은 바로 다음 쿼터부터는 B, C 단계로 진행을 하는 거죠. 게임이 아니라 훈련이라고 생각하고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이제 최근 우리 팀 문제점을 공격이랑 빌드업 상황일 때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볼 소유가 안 돼요. 템포를 빠르게 진행하자고 했더니 퍼스트 터치부터 불안한 상황에서 급하게 막 패스하느라 상대 압박이 없는데도 혼자 막 패스미스로 뺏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뺏으면은 급하게 전진만 합니다. 뺏어낸 후에 공격 방향이 뭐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정해졌잖아요. 그럼 막힐 위험이 높으면은 반대로 돌아가거나 수비를 끌어내야 되는데 같은 측면에서 무리해서 전진만 하다가 계속 바로바로 뭣도 안 하고 뺏기게 됐습니다.
세 번째, 무리한 전진 패스 또는 스루 패스, 그리고 단발성 크로스로 허무하게 공격 기회를 헌납한다. 여기서 크로스는 페널티 박스 안에 우리 팀이 별로 없는데도, 찬스가 위협적이지 않는데도 말을 하는 거예요. 이런 일회성 공격은 상대가 수비하기 정말 쉽고 체력도 안 떨어집니다. 그냥 자리 지키면서 기다리면 수비하기 정말 쉬운 공격 패턴이기 때문에 우리 팀만 급하게 역습 가고 또 뺏겨서 수비하고 힘들어지는 겁니다. 네 번째, 이상한 타이밍에 갑자기 뺏겨서 쉽게 역습을 당해요. 3번 같은 일들이 벌어지다 보니 밑에서도 패스미스가 나오고 있고, 위험지역에서 갑자기 뺏겨서 라인을 올리면서 벌리고 있던 팀원들이 급하게 수비하러 전력 질주를 해서 막 내려오게 돼요. 이거 못 막으면 실점이거든요. 근데 막아도 체력이 방전되는 거죠. 다섯 번째, 역습이 두려워서 수비수들이 공격 시에 못 도와준다. 그래서 우리 팀 라인 사이 간격이 벌어진다. 갑자기 뺏겨서 역습을 당하다 보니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고 소심하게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 공격 시에 인원이 부족하고 볼이 더 안 돌아가서 쉽게 막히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자, 여섯 번째, 킥이 짧습니다. 후방에서 전방 뒷공간으로 킥이 안 나와요. 킥이 없으니까 우리 공격수들은 공격을 받으려면 내려와서 받을 수밖에 없고, 상대 수비 라인이 그러니까 높아지겠죠. 좀 자연스럽게. 그러면은 압박이 당연히 강해지고 우리는 빌드업이 점점 힘들어집니다. 일곱 번째, 슛이 부족합니다. 슛을 안 한다? 상대 수비가 내리면서 수비하면 결국에 막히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슈팅이 너무 적고 지금보다 무조건 더 많이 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포지션별 이해도가 아직도 부족하신 분이 많은 것 같아요. 자기가 자기 포지션 말고도 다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서로 소통도 원활해지고 빈자리 커버부터 다양한 상황에 유기적으로 섞이는 플레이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이때부터 섞이는 게 가능해지는 거거든요. 이게 만약에 모르겠으면은 저희가 업로드 해주는 이론이랑 피드백 영상들 꼭 보시고, 그거 너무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은 개인적으로 유튜브 찾거나 물어보거나 해가지고 아셔야 됩니다. 그 이론들을 토대로 우리 풀 영상 보면서 움직임, 위치 꼭 생각해야 됩니다. 제발요, 제발.
자, 위의 문제들을 토대로 고쳐나갈 방향성을 정을 했습니다. 이거는 매치를 잡아서 게임을 할 때부터 진행을 할 거고, 경기가 아니라 훈련이라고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먼저 마인드부터 바꿔야 되는데 자제력을 기르고 머리로 생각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막 눈에 보이는데 바로 주고 막 이런 거보다 깊이 생각하고 자신의 판단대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스텝 1입니다. 볼을 우리가 소유할 수 있어야 합니다. 스텝 1, 볼을 소유하자. 여기서 이기고 싶어가지고 답답해가지고 공간 침투, 득점, 실점 이거 다 필요 없고 볼 점유율만 좋으면은 성공이라고 할게요. 그 쿼터에서 2대 0으로 졌어도 볼 점유율만 좋으면 스텝 1은 통과입니다. 그러니까 마인드를 잘 세팅을 하고 가셔야 돼요. 패스 받을 때는 가능한 열어서 받고 이동 트래핑이면 너무 좋겠죠. 침착하게 잘 받고 마무리까지 확실하게 패스를 해주세요. 패스미스 나지 않게. 그리고 수비수를 많이 활용해야 한다. 공을 수비수들이 많이 만져야 한다. 수비수한테 리턴을 자주 내고 리턴을 받으면 빠르게 빈 공간으로 전환을 해줘야 합니다. 당연히 리턴 받으려면 수비들은 빠르게 안전한 위치로 가서 안전한 옵션을 제공을 해주고 리턴을 받았을 때 무리하다가 뺏기지 않고 간결하고 빠르게 전개를 해야겠죠. 그리고 공격 진영에서도 단발성 기회는 스텝 1에서만큼은 참았으면 좋겠어요. 아무리 움직임이 좋고 기회가 있어도 스텝 1에서는 참아보자. 조금 더 차분하게 성공률이 높은 곳을 선택해서 볼을 소유를 해야 됩니다. 주고 움직이고 다시 받고 주고 또 움직이고 또 다시 받고, 이 분위기로 풋살할 때 저희 패스게임 연습하는 것처럼 천천히 풀어봤으면 좋겠어요. 여유로운 공간으로 도망가는 느낌이어도 돼요. 다음으로 5번 터치 중에 3, 4번 리턴을 내면 상대가 힘들고 귀찮아서 붙지 않아요. 그럼 그때 돌아서서 확실하게 전개를 해줍시다. 상대를 귀찮게 해야 됩니다. 스텝 2입니다. 스텝 1에서 볼 소유가 된다. 뭐 한 쿼터 만에 바로 성공했다. 그러면은 스텝 2에서 전진 패스를 늘려보겠습니다. 무리한 패스가 줄었고 안전하게 볼을 돌릴 수 있을 때 이제 기회가 보인다면 전진 패스로 천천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이전까지 단순히 기회가 보인다고 찔러 넣는 거는 저희 수준에서 솔직히 성공을 해도 실력이 아니에요. 안전하게 돌릴 수 있을 때 이제부터 기회를 노리겠습니다. 자, 스텝 3.
STEP 2에서 전진 패스까지 성공을 했다? 그러면은 상대 뒷공간이나 반대전환 킥까지 해보겠습니다. 여태 STEP 1, 2를 해왔으면 보통 상대들은 수비 라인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뒷공간을 안 쓰니까 저희가. 이제 상대 수비 뒷공간으로 때려놓고 높은 라인에서 싸우면서 역습 기회도 노리고 좋은 찬스가 보이면 킥도 찔러 넣어보겠습니다. 자, STEP 4. 이제 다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슛이랑 크로스로 마무리를 해야죠. 올라가서 볼을 막 돌리고 있다가 마무리 못하고 갑자기 뺏겨버리면 역습당하기가 또 쉽겠죠. 슛을 해서 아웃이 되더라도 꼭 마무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슛이 많아야 상대 수비도 어쩔 수 없이 딸려 나오고 실수한다 해도 저희 욕 안 할 테니까 침착하게 자주 때려서 경험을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엔드라인까지 몰고 올라갔는데 페널티 박스에 우리 팀이 많다? 이거 너무 좋은 기회예요. 크로스 올리고 세컨 볼까지 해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엔드라인까지 갔거나 많으면 꼭 크로스 올려주세요. 자, 일단 이 정도 정리를 해봤습니다. 진짜 별 내용 없는 거 저도 알고 있어요. 절대 막 누구 욕하려 한다거나 제가 누구 막 가르치겠다는 게 아닙니다. 요즘 그냥 너무 포지션마다 의견이 다 다르고 매 경기 우리 팀 분위기로 플레이를 하지 못하고 있어가지고 기본적으로 하나하나 다시 맞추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게 된 겁니다. 자, 저희 팀 GMFC 팀 컬러는 패스게임입니다. 절대 변하지 않아요, 이거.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점점 더 발 맞춰가면서 성장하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앞으로도 진짜 행복축구 합시다. GMFC 파이팅이고요. 진짜 뭣도 없는 <laughs> 영상이지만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번 주부터 해봅시다. 감사합니다.